안녕하세요. 고등학교에서 과목 선택, 이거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고민을 좀 덜어드리고자 2022 개정 교육과정 선택 과목 안내 자료에 나와 있는 과목이죠. 기후변화와 환경생태, 이 과목에 대해 좀 깊이 얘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뭘 배우고 또 어떤 학생들에게 특히 도움이 될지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이 과목 사실 지금 우리 지구가 안고 있는 가장 큰 문제 중 하나잖아요. 기후변화. 이걸 정면으로 다루는 과목입니다. 단순히 현상을 아는 걸 넘어서요. 그 영향이랑 해결책까지 같이 고민해보는 아주 의미 있는 융합 선택 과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융합 선택이요? 네. 그 자료 보니까 이 과목 목표가 과학적 소양 함양이랑 더불어 사는 창의적 인재 양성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기후위기 대응을 탐색하는 게 핵심이라고요. 근데 융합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학생들한테는 어떤 의미일까요? 좀 더 와닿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좋은 질문이세요. 융합이라는 건 뭐랄까, 딱딱 나눠진 지식만 배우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해수면 상승 문제를 본다면 그냥 지구과학적 원인만 딱 배우는 게 아니라요. 이게 해양 생태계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생명과학, 또 그 지역사회나 경제에는 어떤 파급 효과가 있는지, 사회과학적 관점, 이런 걸 다 같이 살펴보는 거예요. 여러 분야 지식을 이렇게 연결해서 실제 문제를 좀 해결하는 능력을 키우는 데 초점을 맞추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냥 지식만 쭉 배우는 게 아니라 진짜 문제에 이렇게 저렇게 적용해 보는 거네요. 중요하겠네요, 그런 경험이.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들을 좀 배우게 되나요?
네, 일단 기후 시스템의 기본적인 원리들 있잖아요. 뭐 기후 요소라든지 변화 요인이라든지 이걸 먼저 이해하고요. 그리고 기후랑 우리 환경 또 생태계가 어떻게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지 이걸 분석하게 됩니다. 이걸 바탕으로 해서 이제 기후 변화가 바다, 육지, 또 강이나 호수 같은 담수 생태계 각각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지, 뭐 생물 다양성이 줄어든다거나 우리 생활 환경이 바뀐다거나 하는 것까지 좀 깊이 있게 탐구하는 거죠.
미래를 예측해보는 활동도 있다고요. 자료에 나와 있던데 이게 그냥 막연하게 상상해보는 건 아닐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그냥 상상하는 게 아니고요. 과학적인 기후변화 시나리오가 있어요. 그걸 활용하는 거죠. 그 데이터를 가지고 아, 미래 생태계가 이렇게 변하겠구나 예측해보고 또 기후위기가 가져올 여러 가지 영향들, 이걸 다각도로 분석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제 탄소 중립 사회를 만들려면 우리가 뭘 해야 하나. 예를 들면 뭐 탄소 저감 기술은 뭐가 있는지, 국제사회는 어떻게 협력하고 있는지, 우리 시민들은 뭘 할 수 있는지 이런 해결책까지 고민해보게 됩니다.
와, 듣고 보니까 이 과목은 정말 특정 학생들한테 더 끌릴 것 같아요. 역시 기후 문제 원래 관심 많고 환경 보호해야 한다 이런 책임감 느끼는 학생들이 들으면 딱 좋겠네요. 그렇죠?
네, 물론이죠. 그런 학생들한테는 정말 좋은 과목이고요. 또 과학적인 방법으로 사회 문제를 좀 해결해보고 싶다. 이런 열정 있는 학생들. 그리고 지구과학이나 생명과학 이런 여러 과학 분야를 좀 넘나들면서 통합적으로 보고 싶은 학생들에게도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
이게 복잡한 실제 문제를 다루니까 분석력이나 비판적 사고력을 키우고 싶은 학생에게도 도움이 많이 될 거고요.
그럼 이 과목에서 배운 거, 이게 나중에 어떤 진로나 학과로 연결될 수 있을지도 궁금한데요. 자료에 나와 있는 내용 좀 볼까요?
네, 그 안내 자료를 보면요. 생각보다 분야가 정말 다양해요. 뭐 환경연구원, 생태학자, 기상 관련 전문가? 이건 좀 익숙하실 텐데 요즘 중요해지고 있는 탄소 배출권 전문가라든지 재생에너지 엔지니어, 아니면 기업들한테 환경 관련 조언해주는 컨설턴트, 환경교육 전문가 이런 쪽으로도 길이 열려 있습니다. 관련 학과도요. 환경과학이나 공학, 대기과학, 지구 시스템과학, 해양학 같은 분야는 물론이고 생명과학이나 공학, 아니면 아예 기후변화랑 에너지를 합친 기후에너지 시스템 공학 같은 학과도 있고요. 아주 다양하게 제시되어 있어요.
그렇군요. 정말 폭넓게 연결되네요. 그럼 과목 운영 방식도 좀 짚어보죠. 과학 교과군이고 융합 선택 과목. 이수학점은 학교마다 좀 다른데 3학점에서 5학점 사이에서 선택할 수 있고요. 평가 방식이 절대평가라는 점. 이게 또 중요할 것 같은데 석차 등급 안 나오는 거 말고요. 이게 학생들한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네, 절대평가, 그러니까 성취도 평가 A에서 E는요. 다른 학생들과의 경쟁보다는 학생 개개인이 얼마나 성취했는가에 초점을 맞추는 거죠. 등수 경쟁에서 좀 벗어나서 이 과목 내용이랑 목표 역량을 내가 얼마나 달성했는지가 중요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학생들이 서로 좀 도와가면서 배우는 그런 협력적인 분위기가 만들어질 수도 있고요. 내가 얼마나 아는지가 중요하니까요. 물론 그 원점수나 성취도, 성취도별 분포 비율 같은 건 다 기록이 되긴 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제일 궁금한 것 중 하나. 수능. 수능하고는 관련이 있나요?
네, 이 부분 많이들 궁금해하시죠? 저희가 참고한 2022 개정 교육과정 선택과목 안내 자료에는요. 현재 발표된 내용으로는 2028학년도 수능 출제 범위에는 이 과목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고 이렇게 마이너스 표시로 나와 있습니다. 다만 이건 어디까지나 현재까지의 계획이니까요. 이 점은 좀 염두에 두셔야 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거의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이 기후변화와 환경생태 과목 선택을 고민하는 학생들에게 마지막으로 어떤 점들을 좀 고려해 보라고 조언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건 역시 자기 자신이겠죠. 내가 정말 기후변화, 환경, 생태 문제에 관심이 있나? 더 깊이 알고 싶나? 이걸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게 첫 번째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내가 생각하는 진로나 학과랑 얼마나 관련이 있는지 따져보는 것도 중요하고요. 또 이 과목이 융합 과목이잖아요.
여러 분야를 넘나들면서 배우는 건데 이런 방식이 나랑 잘 맞는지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린 절대평가 방식, 이게 내 학습 스타일이나 동기부여에 괜찮을지 이런 점들도 고려해 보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기후변화와 환경생태 과목에 대해 정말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단순히 지식 습득을 넘어서 우리가 사는 세상의 중요한 문제에 대해 함께 고민하고 또 행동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아주 의미 있는 과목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는 2022 개정 교육과정 선택과목 안내자료를 바탕으로 정리한 거니까요. 여러분 각자의 관심사, 또 미래 계획을 충분히 생각하셔서 신중하게 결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심각성, 그리고 해결의 가능성을 알게 된다면 여러분은 그 배움을 넘어서 어떤 행동으로 이어가고 싶으신가요? 일상에서 작은 실천이라도 좋고 더 나아가 사회에서 어떤 변화를 만들고 싶은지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